같은 감독으로 저를 만들려고 하시는 기운이 느껴진달까요? <laughs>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천변을 걸었다라는 단편 애니메이션 만들고 있는 삼지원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원입니다. 제 친구 중에 인디게임 개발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이번에 이 사업에 지원하면서 저한테 추천을 해줬어요. 해봐라 하고. 제목은 일단 거기 수록되어 있는 축제라는 에세이의 첫 문장을 가져온 건데요. 한 줄로 요약하면은 그렇게 딱 될 것 같아서 문장을 인용을 해왔습니다. 스토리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친구랑 천변을 걷는 내용이에요. <laughs> 두 존재가 나오는데 한 명은 인간이고 한 명은 이제 하천을 주인공으로 잡았어요. 주인공은 일단 저를 많이 닮았고 둘 다 밍숭맹숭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. 얼굴이 없잖아요, 하천이. 그런데 하천을 이루는 일단 수많은 요소가 있잖아요. 물뿐만 아니라 뭐 바위, 고양이도 거기 살고요. 뭐 풀도 있고 벌레도 있고 그런 애들한테 얼굴이 가서 생겨요. 파란색으로 주인공이랑 비슷하게 동글동글 귀여워지거든요. 얼굴을 옮겨 다니면서 주인공이랑 대화를 할 수 있게 돼요, 하천이. 원작에서 말하는 미지근한 우정을 최대한 많이 표현을 하고 서정적이고 조용하고 이런 분위기를 많이 가져오고 싶었고요. 예쁜 배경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지브리 작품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데 배경 아트에 좀 더 중점을 많이 두면서 좀 밋밋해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일부러 더 많이 귀엽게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애니메이션 쪽은. 눈이 가도록. 네. 원래 제가 배경을 하나를 완성을 하면은 선화 같은 느낌은 없고 그냥 꾸덕하게 한 장을 칠해서 완성하는 그런 기법이었는데 이번에는 선화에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만큼 더 잘 어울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아예 선을 남겨놓고 그 위에 수채화를 칠한 것 같은 느낌을 내려고 시도하고 있어요. 광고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 저의 해석을 더한 약간 콜라보레이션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으로 환경에 대해 가볍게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멘토링 분위기가 너무 좋죠. <laughs> 제가 지금 되게 배울 게 많은 시기이다 보니까 해주시는 말씀이 하나하나가 다 엄청 소중하단 말이에요. 거의 모든 거를 이제 메모해 두려고 하고 있고, 어떨 때 보면은 약간 교수님한테 강의받는 기분도 들기도 하고 그런데 같은 감독으로 저를 만들려고 하시는 기운이 느껴진달까요? <laughs> 저를 되게 많이 존중해 주셔요.
김지원 멘티님은 긍정의 에너지를 항상 저희들한테 전달을 해줘서 기분 좋게 멘토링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점이 너무 고맙고요. 본인이 갖고 있는 소신을 잘 펼쳐나가기 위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멋져 보입니다. 그런 부분에 저도 굉장히 자극을 많이 받고, 동시에 저도 제 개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작품을 <laughs> 멘토링을 해주는 분은 없지만 그래도 셋이서 같이 뭔가 공동의 작업을 하고 있는 느낌도 들기도 해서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시간들이고 있습니다. 네.
온 기회잖아요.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좋은 작품을 미지근하게 잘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